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팔 단지 이천구 년식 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엔파크 삼 단지 이천십일 년식 이천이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천호태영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하이츠 천구백구십팔 년식 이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동삼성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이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래미안 강동팰리스 이천십칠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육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강동구 강일동에 위치한 강일리버파크 십 단지 이천구 년식 육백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명일지에스 천구백구십구 년식 칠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강동엘지자이 이천삼 년식 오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에스케이어브진 이천사 년식 삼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삼십삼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삼성광나루 이천이 년식 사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백오십칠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현대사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안마을 청구 이천이 년식 삼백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암사라인 천구백구십육 년식 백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길동호성 천구백구십사 년식 팔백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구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선사현대 이천 년식 이천구백삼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신동아사 천구백구십구 년식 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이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현대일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아남일 천구백구십육 년식 팔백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한솔솔파크 이천삼 년식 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백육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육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 천구백구십이 년식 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암사의 편한 세상 이천오 년식 백삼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칠천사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올림픽파크 한양수자인 이천십육 년식 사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